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촬영하는 시각 일월 삼십일, 하루만 더 지나면 이제 벌써 올 한 해가 한 달이 벌써 또 갔어요. <laughs> 시간 참 빠르다, 그죠? 아무튼 날짜 얘기한 이유가 뭐냐면 골고 라이언, 즉 이전 패키지가 끝난 지 일주일 좀 됐습니다. 그죠? 이십오일에 끝났으니까 아직 일주일도 안 지났어요. 그죠? 근데 십 증 골고가 그때 당시만 해도 사천 근처였는데 마지막이 지금은 얼마? 팔천이에요. 두 배! 일주일도 안 돼서. 비트코인도 이렇게까지는, 그래 비트코인은 하루만 해도 오르는 것 같긴 하던데 뭐 아무튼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비트코인이 따로 없다니까요. 아니 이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골고 두 번 하겠다고 했는데 그래서 이억은 만들어 왔거든요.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두 개는 못할 것 같고요. 그냥 순식간에 끝날 것 같아서 저거 그냥 하나 하겠습니다. 하나도 좀 비싼 거 알고 계시죠? 팔천이에요, 팔천. 칠 증은 얼마야? 어? 이천 차이? 아 근데 이천 차이도 직접 증폭하면 이천보다 돈 더 쓸 수도 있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직접 하나 사서 직접 증폭하면 얼마나 드는지 보자. 일억 사천에 시작해서 어떻게 될까? 어? 어 잠깐만, 벌써부터 실패하면 안 되는데? 사십 퍼센트. 아, 아, 아. 어? 이러면 이제 십 증 사는 게 좋았죠? 아니야. 어? 어? 봐요. 이천 썼어요 벌써. 구 증인데. 십 증 살걸. 십 증 살걸. <laughs> 아이고야. 약 삼백 정도 더 주고 십 골고를 얻었네요. 에이. 자, 일단 그래도 여기까지 하고 십 증은 이제 마무리로 십일 증 도전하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일억 천육백으로 크리쳐 뽑기 먼저 한 다음에 골드가 얼마나 남냐에 따라 좋아요 열쇠와 아바타 해체까지 가보도록 하죠. 도박할게. 요즘에 이거밖에 없더라. 나 진짜 여태까지 이런 도박하면서 상자에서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이제는 나와야겠지. 아, 잠깐, 변경권도 여기 열네 개 있거든요. 열네 개면 칠백만 골드 치죠. 자, 에를리히 들어가자. 에를리히 사장님, 어? 또 시작됐다. 또 시작됐어. 어휴. 그래, 저번에도 크리처의 데모 우리 오란 할머니 앞에서 했더니 잘 떴죠. 스무 장 천만 골드만 일단 사서 갑니다. 에를리히 유를리히. 이 퍼센트 확률로 보이는 그 아이 한 번만 보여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에를리히가 여기에요. 아, 지금 서른네 장 썼는데 잠깐만, 딱 사십 장 정도 해야 본전 혹은 적자 조금이거든요. 여섯 장 더 사서 사십 게이지 일단 만들기 전에 에를리히 좀 제발. 성게로 유역 간다. 성게로 가야 되나? 할머니 성게로 가자. 아니지, 성게로 가려면 필라시아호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한번 해보자. 이미 적자고 스무 장만 더 해자. 갸닷 이 퍼센트. 이 퍼센트가 이렇게 안 떠도 참 안 뜬다. 어?
야! 어? 정가는 진짜 안된다. 정가는 진짜 안돼. 땅지기 슈무님 에를리히 좀. 에를리히 몇 개를 먹는 거야? 레전드 레전드. <laughs> 와! 기뻐한 게 아닌데 칠십사 번째 떴어요. 아니 이게 말이 되니? 잠깐만, 천육백육십이 적자잖아. 벌써부터 천육백육십 적립하고 간다고? 아바타 해체에서 엠블렘 합성으로 천육백육십을 뽑겠습니다. 어떻게? 힘지능만 뜨면 돼요. 다프네 일로와. 자, 그럼 다프네 도박으로 가는데 이번에는 여덟 세트예요. 칠십이 피스죠. 간다. 첫 번째 해체는 제발 비나이다 비나이다. 찬란한 힘지능이나 요런 돈 되는 그렇죠. 이렇게 합성하지 않는 것들로만 주시면 너무나 감사한데 점프력도 좋고요. 모속죠? 나이스 나이스. 다프네님 이번에는 진짜 상고 처리합니다. 그 이번이 다프네 도박의 세 번째 도박이거든요. 오랜만에 찾아와서 모상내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저것도 꽤나 가격이 이제 나가더라고요. 이제 찬란한만 더 주면 돼. 물크 좋아요. 다프네님 이겁니다. 이거예요. 그 마지막 해체는 저렇게 모석저 모상내도 좋고 힘지능도 혹시 주십니까? 아니면 이렇게 힘물크나 지능마크 오케이. 그냥 안 주셔도 돼요. 저런 것도 괜찮죠 괜찮죠. 잡찬란함만 아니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저기요 선생님. 그 애매하긴 한데 정상 말고 그냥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정리하고요. 자, 찬! 정리는 끝이 났습니다. 바로 합성 가보도록 하죠. 다프네님 합성 아시죠? 찬란한 플래티넘 오십오 퍼센트 확률로. 아니 이거 말고요 선생님. 그렇죠. 오십오 퍼센트 절반 이상입니다. 저쪽만 떠주셔도 되는데 사십오 퍼센트가 왜 이렇게 잘 성공하죠? 아니 골고 십에서 십일 사십 퍼센트는 그렇게 실패하더니 이거는 왜 저렇게 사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 차이라고 이렇게까지 잘 성공하는 거냐? 어? 장난하나. 광창 mastery 창. 그래 뭐 플래티넘도 나쁘진 않죠. 그래도 예? 비연장 뭐 플래티넘 좋은데요. 모석저가 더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테마에서 나 악 아닌데? 아 이런 건 잘하지만 <laughs> 그런 거 소리 안 나오게 곡소리 안 나오게 이렇게 합성해서 정말 좋은 엠블렘으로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근데 광창 mastery도 꽤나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딜풀티라 그죠? 뭐 무튼 마크 이런 거 좋고요. 찬란한 엠블렘도 잘 뜨면 좋아요. 합성 안 할 거예요 저런 거는. 합성 안 하고 좋은 거 뜨는 게 제일 좋죠. 그럼 공수까지 넣어서 마지막 마무리. 후! 소리 지를 만큼 좋은 엠블렘 주려고 이런 거 주시는 거죠? 감사합니다. 플래티넘 광창 mastery 좋고요. 원래 천백이었네. 다프네 엠블렘 위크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내전직 합성이 생겼잖아요. 이거 일주일 동안 하는 거라 다음 주면 좀 더 비싸질 것 같기도 하고요. 할 수도 있긴 합니다. 뭐야? 아테마에서도 비싸구나. Good. 화려한 엠블렘 합성으로 비싼 엠블렘이 두 개나 떴는데요? 레전드. 오늘 오늘 일레나 다프네가? 자 그럼 찬란한 합성으로 제발 부탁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돈 되는 걸로 공인석도 내려가 내려가. 아 이거 잠금 안 됩니다. 보이시죠? 정렬 잠금 이거 안 돼요. 원래 카드 합성은 정렬 잠금하면 안 들어가거든요. 자동 선택해도. 엠블렘은 잠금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따로 신경 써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돈 되는 거 주시면 신경 써서 내려올게요. 역죄 단멸. 아니 뭐 엠블렘이 나를 잠깐 마검일체? 이거 겁마야. 아, 마검일체가 아니라 잠깐만 이거지. 아씨. <laughs> 아, 이게 떴어야 됐는데 너무 아쉽고. 가자 가자 계속 가자. 이러다가 비싼 플래티넘 또 뜰 수도 있으니깐요. 그쵸 다프네님. 마지막 없어. 공속이 지금 좀 잡이던데. 아 잠깐만 가격을 볼까? 이거랑 가격이 똑같네. 들어가서 비싼 걸로, 다시 들어가서 비싼 걸로. 오케이, 적자인 것 같은데? 뭐 무튼 자 그럼 내전직 합성 말고 바로 다 휩쓸지 말고요 내 골드를. <laughs> 진짜 씨 사랑의 응급처치 좀 해주세요 다프네님. 이게 뭡니까? 엠블렘 합성 여기까지 하고 일단 정산 가보죠. 정산은 끝이 나왔습니다. <laughs> 진짜 보시면 여기 다 포함한 거예요. 예, 아직까지 안 질렀으니까 벌써부터 마이너스 이천육백만, 십이 퍼센트지만 금액이 커서 마이너스 이천육백만. 골고가 영이 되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와우. <laughs> 레전드 레전드. 과연 이 골고가 십일 골고가 돼서 약 일억 사천인가 오천 정도에 돼가지고 이렇게 플러스로 바뀔 것인지 가보도록 하죠. 그럼 그 전에 열쇠도 해야겠지? 그렇죠, 팝시다.
A few moments later.
자 그럼 갑니다. 너 이번에는 진짜 회색으로 물들어줘. 그럼 가겠습니다. 다섯 개 기를 모아주세요. 조금만 더 힘을 내주세요. 선생님 자꾸 이런 거 뜰래요. 돈 되는 건 맞는데 이런 거 말고요. 좀 더 기 모으는데 힘을 써주세요. 헉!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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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 일단 마지막 하나 가보겠습니다. 연속으로 뜨진 않네요. 자 그러면 왜 이런 반응이었냐 제가. 아 <laughs> 이거 한 번 하는데 삼백이십만 원이 넘거든요. <laughs> 신화빈 중에 제일 싼 거. 뭐 안 뜬 거보단 당연히 좋지만. 아 <laughs> 자 그럼 골고 바로 가보도록 하죠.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번 영상에서 약속드린 대로 이번에는 십에서 십일 성공하면 십이까지 도전하겠습니다. 그럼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아우 아우 아우. 자 그럼 십이도 가야죠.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아, 마음 아파. 아, 이 돈이 얼만데. 십일 골고 돈이 얼만데. 아, 아 머리야. 십이 성공했으면 돈이 얼만데. 최종 정산 갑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죽자겠지 당연히. 와 진짜 이거 맞습니까? 예? 골고 하나 없어졌다고 진짜 이억이 일억 됐어요. 아 진짜. <laughs> 여러분 재미를 위해 저는 이렇게 일억을 희생했지만 진짜 크리쳐 복귀랑 골고는 이제 하지 마세요. 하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골고는 앞으로 제 영상에서 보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무서움을 봤어요. 와 이게 진짜 <laughs> <laughs> 십일에서 멈췄어야 됐다? 그런 건 없습니다. 다 결과론적이지. 십이 성공했어 뭐. <laughs> 그냥 안 지르는 게 맞지. 에이 진짜 씨. <laughs> 여러분 마이너스 오일오일이에요. 오이 오이. 이건 아니라고. 어? 천천히 결정 모아가지고 특별 배경화면이나 모아야겠다. 에이 진짜 씨. 그러면 도파민으로 내가 얼마나 날리는 건지. <laughs> 여러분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다음에는 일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에라이 끝.